대선이 끝나자마자 내년 지방선거 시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제구 회 지방선거는 내년 유월 삼일에 치러지는데 민주당과 국민의힘, 조국혁신당 등 정당 입지자들마다 활동폭을 넓히며 경쟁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세 번 연임으로 내년 익산시장 선거 출마가 제한된 정헌율 익산시장. 때문에 익산시장은 내년 지방선거에서 새 인물이 유권자 선택을 받게 됩니다. 민주당은 당초 아홉 명 정도가 하마평에 올랐지만 경쟁 구도가 여섯 명으로 압축되고 있습니다. 우선 조용식 전 전북경찰청장과 최정호 전 전북개발공사 사장은 선거 재수생입니다. 각각 전북경찰청장과 국토교통부 차관을 지낸 경력을 내세워 일찌감치 지역활동을 강화하는 등 인지도 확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차관 출신인 심보균 전 익산도시관리공단 이사장이 기본사회 익산본부를 출범하며 가세했습니다. 김수흥 전 국회의원은 원광대 초빙교수로 강의를 하면서 지지세 확장에 나섰습니다. 박경철 전 익산시장은 정계 은퇴를 번복하고 내년 지방선거 출마를 위해 민주당 복당 신청을 했습니다. 최근 퇴임한 최병관 전 전북자치도 행정부지사는 익산 토박이임을 강조하며 지역 사무실과 공식 기자회견을 준비하는 등 선거전에 뛰어들기로 했습니다.
민주당에서 거론되고 있는, 발로 뛰고 있는 후보들 같은 경우가 비슷비슷하거든요. 여론도 그렇고 실제로 지지 부분도 마찬가지고. 근데 앞으로 이거에서 어떻게 판가름할 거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 익산시가 앞으로 좀 발전을 해야 하기 때문에 정책적 비전을 분명히 제시하고,
다른 정당 입지자까지 내년 익산시장 쟁탈전은 더욱 뜨거워질 전망입니다. 조국 혁신당은 내년 지방선거에서 모든 선거구에 단체장 후보를 내겠다며 민주당과의 경쟁을 예고한 상황. 익산시장 선거에 무소속으로 출마해 십육 점 육이 퍼센트를 득표했던 임영택 전 시의원이 조국 혁신당 익산지역위원장을 맡아 지역 활동폭을 넓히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자신의 유튜브 방송과 익산시민통합발전위원회를 운영하고 있는 박종환 전 익산갑 상임 고문이 내년 선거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당이 아무래도 유리한 고지를 선점을 하겠지만 조국혁신당 인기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민주당과 조국혁신당 양당 구조로 실제적으로 경합이 벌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해봅니다.
현직 시장 삼선 연임 제한으로 무주공산이 된 내년 익산시장 선거. 이제 일 년도 남지 않으면서 새 인물들마다 치열한 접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추정호입니다.